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conduct, deed, 행동 이렇게 번역되는 영어 표현인데요. 어떻게 다른지 이 두 단어의 차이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영어적으로 행동이 쉽지 않았습니다. 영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죠. Q five English에서 그 영어를 도와드립니다. 결국 행동을 도와드리게 되죠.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conduct, 도덕적 원칙이라고 번역이 될 수 있는데요. 기관 내에서 하는 개인의 행동입니다. 그냥 개인이 개인 자격으로 하는 행동이 아닌 어떤 기관에 속했을 때 발생하는 행동을 의미하죠. 또한 사회적 상호작용 속에서 개인의 행동입니다. 따라서 개인의 행동은 맞지만 개인 자격 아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럼 deed는요? 뭐 이런 단어도 있나 싶은데요. 원래 do의 명사형이 deed긴 한데 약간 다릅니다. 나쁘거나 좋은 의도적 행위입니다. 그런데 이 표현은 약간 좀 구식적 느낌이 나고요. 문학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일상에서도 볼 수 있죠. 그리고 act나 action으로 대체할 수 있는데요. conduct의 경우도 act나 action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두 표현이 들어간 예문들을 하나씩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did a deed. 나는 행동을 했다. Did 두 번 한 것 같은데요. 앞에 did는 짧게 발음하죠. Did. 그런데 deed는 길게 발음합니다. I did a deed. 그럼 행동을 했다. 너무 간단하죠. 이 deed 앞에 brave, noble, evil 이러한 형용사가 올 수 있습니다. 조금 뭔가 구체적인 행동이 들어간다라는 느낌인데요. Brave, 용감하다라는 내용이죠. Noble, 숭고하다. Evil, 사악하다. 이것뿐만 아니라 lazy, 게으른 행동. 어떠한 행동이 게으른지 모르겠습니다만 게으른 행동. Common, 공통의 행동. 이러한 내용은 좀 애매한 느낌이 있습니다. 즉 구체적인 행동을 의미하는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요. 애매한 내용의 이러한 형용사도 올 수가 있습니다. This is my good deed today. 이것은 오늘 나의 좋은 행동이야. 그러니까 오늘 좋은 일 하나 했다 이러한 내용인데요. 예를 들어서 길거리에서 헤매고 있는 할머니 한 분을 도와드렸다. Deed죠. 그런데 good deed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He is writing about the evil deeds of large corporations. 그는 거대한 기업, large corporations, 거대한 기업의 사악한 행동들에 대해서 글을 쓰고 있다. 그가 작가일 수도 있고요. 아마 기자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좌우간 쓰고 있네요. 대기업의 그 사악한 행동. 그래서 여기서 굳이 뭐 사악한 행동, 나쁜 행동, 좋은 행동 이런 것을 따지자는 것이 아니라 위에 나온 evil deed를 한 번 더 다루어 보았습니다. 글의 내용으로 봐서 대기업이 그렇게 깔끔하게 행동하는 것 같진 않네요. 좀 악한 행동을 한다. 이러한 느낌 들어갑니다.
It's a criminal conduct. 그것은 범죄적 행위야. 이렇게 했는데요. conduct가 들어가면 개인의 행동이 아닙니다. 조직 내에서 사회 관계 속에서의 행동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행동하면 타인들에게 피해를 주고 범죄 행위를 하게 되는 거야. 그러한 느낌으로 전달될 수 있죠. A criminal conduct. What does a code of conduct include? A code of conduct, 정해진 표현입니다. Code of action, code of act 이상합니다. 행동 강령 이렇게 표현되는데요. 어떤 조직 내에 속한 개인이 이렇게 행동해라 저렇게 행동해라 이러면 안 된다 저러면 안 된다 라는 그러한 내용이죠. 그래서 조직 속에 속한 개인, 그들이 해야 하는 행동, 이런 의미가 전달이 됩니다. Include, 포함하다. He was arrested for disorderly conduct. 그는 무질서한 행동 때문에 체포되었다. 무질서한 행동, 느낌 잘 안 오죠? 무질서한 행위라는 것은 풍기문란이라고 우리말로 번역이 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문제가 됐었던 내용인데 서울시 한복판에서 남녀가 그냥 수영복 입고 오토바이 타고 간다. 그것이 어떤 범죄 행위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일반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죠. 물론 좋아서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눈살을 찌푸리고 왜 저러냐 쟤들 그렇게 하게 되죠. 그런데 만약 그것이 어떤 범죄적인 느낌이 들어간다 라고 하면 체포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좌우간 풍기문란, 질서를 해치는 disorderly한 행위, 그리고 사회 관계 속에서의 행위를 의미하죠. disorderly conduct, 아주 좋은 표현이고요. 여기에 다른 표현 써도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표현이 굳어져 있다 보시면 좋겠고요. 물론 act나 action 당연히 가능합니다. 다음 시간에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deed, conduct, 행동, 약간 느낌이 다른 행동입니다. 저희 Q five English 초반에 act와 behave 이 표현을 다룬 바 있는데요. 그 부분과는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내용 좀 더 주의를 기울여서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이미 말씀드린 대로 act와 action입니다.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다음 시간에 구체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